자, 오늘은 쿠팡, 쿠팡 다팔자를 이용해서 쿠팡에 등록하는 방법을 매크로를 통해서 어, 빠르게 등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샘플 무료 파일인데, 무료 유료 매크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배송, 배송비를, 배송비 차이랑 그 다음에 가격 차이 때문에 무료 유료 제가 나눠 놓은 거기 때문에 일단은 마진은 저는 쿠팡 같은 경우 십오 퍼센트 할인율을 넣을 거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잡고요. 마켓 수수료 십오 퍼센트 넣어주고 무료, 무료 상품 무료 체크, 유료는 체크 안 하시면 돼요. 판매자 할인 저는 십 퍼센트 넣을 거고, 상단 문구 하단 문구는 어, 다른 동영상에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일단은 이게 반품 공지 뭐 이런 관련 그런 이미지 파일을 올려놓고 그거를 에이치티엠엘 태그로 바꿔서 넣어주는 거거든요. 이건 나중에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엑셀 미리 보기로 넘어가시면 여기에서 매크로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쿠팡 매크로 컨트롤 I. 자, 그러면 다 바뀌고 상품명에 뒤에 무슨 숫자와 이에이라는 게 붙었어요. 그죠? 이게 묶이지 않게끔 해주는 쿠팡에서의 전략 아닌 전략인데, 어, 이건 뭐 아는 사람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찌됐든, 어, 이렇게 무-, 이에이를 붙여주면 이거를 상품 번호로 인식을 해서 사-, 다른 상품들하고 똑같은 상품명이더라도 다른 상품들하고 묶이질 않아요. 음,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알아만 두시면 좋고요. 자, 쿠팡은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간단하죠? 매크로를 돌려주면 크게 할 게 없어요. 매크로 내용은 상품명 뒤에 묶이지 않게 임의 숫자 이에이 붙임, 라운드 처리, 반품비에다 오백 원 더, 끝이에요. 저장 눌러주면 반영이 됐죠. 완료. 그러면 미등록으로 하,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은 쿠팡, 다음 시간에 나머지 다른 것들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